자, 촬영이 시작됐어. 해봐.
안녕하세요. 드레티비입니다. 스핀린의 동굴입니다. 피규어는 엘스 로곤 스핀린입니다.
어, 담비스 아저씨처럼 하나씩 이렇게 보여줘, 화면에.
네.
피규어를 소개해줘. 응. 이것은
이것은 이리스입니다.
보이게. 담비스 아저씨처럼 보이게. 자, 가까이. 여기 구멍에 갖다 대요. 그래. 이것은?
이것은 이리스입니다. 이것은 로곤입니다. 이것은 스핀린입니다. 이거는 코뿔소 바이크입니다. 음, 이거는 스핀린의 동굴입니다. 됐어요. 안녕히 계세요.
그 펜 들고 버튼을 누르면 동영상이 꺼져.